뭐야, 왜 또 답이 틀려? <laughs> 이런 영상을 제가 찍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 수학 문제를 틀리면서 이십구 번 문제를 못 푸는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도 어, 에이에스 겸 한번 푸는 영상을 나중에 다시 풀어서 올리자고 이제 제안을 해주셨고, 저도 사실은 그때 그 영상에서는 없었던 것 같은데 꼭 내가 그날 이제 영상 촬영이 거의 열한 시 넘어 끝났는데 집에 가서 잠을 안 자서라도, 그러니까 물론 변명이지만 그때 이제 제가 세 번 다시 풀었었는데 계산 실수라고 그때는 솔직히 생각을 했어요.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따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바보같이 딱 한 가지 경우의 수를 빼먹었었더라고요. 이십구 번에서 반복적으로 풀면서도. 그래서 그거를 따지니까 답이 이제 다행히 집에 가서 풀 때 금방 나왔어요. 뭐 그래도 한 십 분 정도 끄적이긴 했는데, 근데 이제 삼십 번 같은 경우는 저가 그 이십구 번 문제를 못 푸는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셔서 알았는데, 제가 이제 수능을 마지막으로 봤던 이천삼 년이랑 이제 지금 수능은 또 훨씬 더 문제의 뭐 난이도들이 올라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그랬을 수도 있겠다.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, 물론 뭐 이십구 번도 못 푼 놈이 무슨 변명을 하냐고 <laughs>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, 아무리 수능 문제가 어려워전들 이천삼 년에 저라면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실제로 삼십 번도 만약 이천삼 년에 저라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십구 번은 일일이 좀 경우의 수를 따져야 받는 문제라서 어, 시험장에서도 적어도 한 오 분 이상은 걸렸을 문제지만 삼십 번은 정말 한 삼 분 안에도 풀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뭐, 뭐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. 뭐 형 이런 거 좀 틀리면 어때요? 형은 이미 서울대 의대인데 라고 해서 기분이 한 오 초간 좋았다가 십 초간 슬퍼졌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그런 느낌인 거죠. 이제 나이 먹어서 퇴물이 된 사람에게 과거의 영광의 시대가 있었으니 세월의 흐름은 어쩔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실 때 느끼는, 제가 늙은 건 변함이 없으니까, 예, 젊어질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제가 리플에도 그렇게 다 달아드렸어요. 한 몇십 개 되는 리플에도 위로와 응원 감사합니다. 하지만 위로를 받으니 더 슬퍼지네요. 이십구 번은 사실 막 이렇게 멋있게 딱 아이디어를 내거나 어떤 공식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수능 고사장에서도 따지는 문제더라고요. 물론 그 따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렇게 기발한 방법으로 <laughs> 이걸 풀어드릴 수가 없어요. 물론 고사장에서 오 분 정도 풀 수 있는 방법으로 풀이를 설명을 드릴 거고, 아마 이 설명은 저랑 비슷한 나이대나 저보다 심지어 많은 분들이 수학 문제를 안 푸시 오래돼도 풀이법을 보면 아, 이렇게 푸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 풀이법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에이에스 겸 그런 거죠. 아, 제가 그래도 이빨이 다 뽑혔지만 그래도 아직 숨이 멎진 않았다. 숨을 멎을 정도까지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수능 수학 가형이죠. 가형 이십구 번, 삼십 번은 꼭 이렇게 받아서 두 문제 다 풀 수 있는 정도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. 내가 못 풀면 리플 일, 이, 삼 등한테는 뭐 기프티콘을 보내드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, 어, 풀면 상관없는 거고요. 풀면 그냥 제 자존감이 <laughs> 높아지겠죠. 그래서 할 거고, 이제 풀이를 써드릴게요. 예.
이십구 번 문제는 그런 거죠. 뭐 네 명의 학생 에이비씨디에게 검은색 모자 여섯 개와 흰색 모자 여섯 개를 규칙에 따라 한 개씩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고, 뭐 같은 색 모자끼리는 당연히 구별이 안 되고, 그래서 규칙이 세 개인데 각 학생은 한 개 이상의 모자를 받는다. 학생 A가 받는 검은색 모자의 개수는 네 개 이상이다. 흰색 모자보다 검은색 모자를 더 많이 받는 학생은 A를 포함해 두 명뿐이다.
다 더하는 거죠. 별표 세 개를 다 더하면 사십오, 어, 이거는 내가 옛날에나 이런 건 안 썼는데 사십오, 팔십사, 칠십이. 그치. 다시 검토해도 이백일이 됩니다. 이거 이렇게 기쁨을 느낄 줄 몰랐네요. 정말 이렇게 세서 푸는 문제예요. 제가 이거를 어 뭔가 아, 그다 나름 수학 경시 출신인데 좀 엄청 간단하게 따다닥 해서 한 세 줄로 이백일이 나오는 방법이 없을까? 아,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물론 아신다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풀이법을 알고 나서 제가 처음으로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습니다. 수학 가형 이십구 번 풀이법. 근데 다 이렇게 일일이 저랑 풀이 개수를 따지는 방법은 조금 다르지만 결국 다 이렇게 경우의 수를 나눠서 A가 네 개일 때 다섯 개일 때 이렇게 검은 모자 가졌을 때 나눠서 다 개수를 따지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수능 수학에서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 사람들은 이십구 번 같은 문제가 좀 짜증나는 문제입니다. 왜냐면 계산 실수를 할 가능성이 제일 큰 문제이기 때문에. 풀이법이 간단하게 아이디어나 사고력으로, 아이디어나 사고력이 좋으면 계산이 간단해지거든요. 계산이 간단한 문제는 그 사고력만, 생각만 나면 답을 틀릴 가능성이 되게 적은데 이십구 번 같은 경우는 검산을 여러 번 해주면 되니까. 하지만 마치 그때 그 한 달 전에 유튜브 <laughs> 영상에 나온 저처럼 삼십 분 동안 세 번 같이 풀었는데도 경우의 수 하나 빼먹거나 아니면 경우의 수를 안 빼먹어도 계산하다가 틀릴 수 있는 문제긴 합니다. 아무튼 풀어드렸고 다 이백일 나왔고요. 네, 저는 이빨이 많이 뽑혔지만 그래도 아직은 죽진 않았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수능은, 십일월에 본 수능은 제가 이십구 번, 삼십 번 문제는 꼭 정답을 피디님 앞에서 딱 풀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다. 혹시 제가 못 풀었다 그러면 리플 제일 빨리 다는 거는 딱딱 나오니까요. 리플 다는 세 분한테 제가 정말 한 분당 만 원 너무 적고 피자 상품권 같은 거 뭐 이래서 삼만 원짜리 상품권, 뭐 치킨이나 피자 상품권을 쏘겠습니다. 그걸 제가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기프티콘으로 보내드리겠다 정도까지 걸 수 있다. 뭐 코로나가 뭐 잘 물러가서 뭐 치과 매출이 더 잘 나오고 그러면 뭐 십만 원 상품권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죠. 물론 여러분한테 줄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난 풀 거니까.
<laughs> 한 백만 원 하죠. 그 어차피 문제 풀기 전에만 걸면 되는 거잖아요. 여기 옆에 시계 냅두고 뭐 이래서 아홉 시인데 아홉 시 반까지 정답을 못 푼다. 그럼 제가 백만 원 상품권을 세 분에게 쏘겠습니다. 그런 거 되게 좋아요. 이렇게 헛된 희망 주고 풀었지롱 말해서 <laughs> 그래서 제 큰 즐거움 중에 하나라서 그런 거를 제가 올 십일월 수능 끝나고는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촬영일을 아예 수능 당일로 잡을까요? 예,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또 이렇게 하면 또 답을 미리 보고 왔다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. 예. 아니죠. 문제의 선택은 피디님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형도 괜찮고요. 나형도 충분히 어려운 문제 있을 수 있으니까. 또 보니까 또 저는 몰랐는데 뭐 저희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이십구 번, 삼십 번이 꼭 제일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그러더라고요. 간혹가다 요즘 오히려 킬러 문항, 그러니까 변별력을 두는 어려운 문항을 막 생뚱맞게 십육 번 막 이런 데 배치하, 올해도 뭐 십육 번이 제일 어려웠대나? 그래서 선생님 십육 번도 한번 풀어보세요 뭐 이런 리플이 달렸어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안 풀겠다. <laughs> 풀어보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 틀릴 것 같으니까. 아무튼 근데 뭐 두 문제를 골라서 저한테 이렇게 랜덤으로 예, 이십구 번, 삼십 번을 고르셔도 되지만 뭐 생뚱맞게 이십오 번, 육 번을 고르실 수도 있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올 수능 끝나고 한번 해보는 걸로. 어차피 근데 안 줄 거니까. 예.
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.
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